요 몇 년 동안 무릎 통증 때문에 정말 고생했습니다. 무릎이 쑤시고 마치 전기가 흐르는 것처럼 쩌릿하고 아픈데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무릎 통증 때문에 삶이 조금씩 무너지고 우울하기까지 한 그 답답함. 병원에 가면 늘 같은 말이 돌아옵니다. 운동하세요. 재활운동이 무릎 통증 재발을 막는데 중요하다는 건 잘 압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픈 다리로 무슨 운동을 하라는 건지 솔직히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재활운동을 하려면 그 전에 통증부터 잡아야겠다고요. 그래서 저는 미국 270만 유튜버 닥터 제러드의 무릎 통증 마사지를 참고했습니다. 지금 무릎 통증 겪고 계신 분이라면 꼭 끝까지 봐주세요. 우선 마사지를 하기 위해서는 통증 부위가 정확히 어디인지, 어느 부분을 마사지를 해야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우선 무릎 슬개골을 확인해 주세요. 슬개골 아래 돌출된 뼈가 만져지는데 이 부분이 경골 조면입니다. 경골 조면과 슬개골 사이에 인대가 하나 만져지는데 다리를 들어 올리면 더욱 쉽게 만질 수 있습니다. 이 인대가 무릎 아래 통증의 주요 원인인 슬개건입니다. 마사지는 슬개건을 위주로 혈액순환을 도와 회복을 도울 수 있는 결 방향과 근막의 유착을 풀어줄 수 있는 결 반대 방향으로 1분 이상 마사지 해주세요. 특히 계단을 내려가거나 앉았다 일어날 때 찌릿한 통증이 온다면 슬개건 문제가 확실합니다. 문제는 반복된 압박입니다. 쪼그려 앉기, 무릎 꿇기, 그리고 걷거나 운동할 때 무릎을 과하게 꺾는 습관, 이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슬개건에 계속 부담이 쌓여서 나중에는 조금만 걸어도 통증이 더 심해집니다. 쪼그려 앉는 자세는 가급적 피하고 앉았다 일어날 때 천천히 부드럽게 움직여야 합니다. 슬개골 중앙에서 무릎 안쪽으로 따라 들어오시면 튀어나온 뼈가 만져지는데 이 부분이 내측 상과입니다. 내측 상과에서 아래로 만져보시면 인대가 하나 만져지는데 이 인대가 무릎 내측 통증의 원인 중 하나인 내측 인대입니다. 경골 조면에서 무릎 안쪽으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위치가 무릎 내측 통증의 주요 원인 중 대표적인 거위발건이 붙는 위치입니다. 마사지는 거위발건과 내측 인대를 위주로 혈액순환을 도와 회복을 도울 수 있는 결 방향과 근막의 유착을 풀어줄 수 있는 결 반대 방향으로 1분 이상 마사지 해주세요.
특히 평발이거나 걷거나 설 때 무릎이 안으로 몰리는 버릇이 있는 경우 안쪽에 계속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통증이 생깁니다. 고쳐야 할 평소 습관은 아주 간단합니다. 무릎과 발끝이 같은 방향으로 향하게 걷는 것, 걸을 때 무릎이 안쪽으로 꺾이지 않게 약간 바깥으로 열어주는 느낌으로 걸어주는 걸 신경 써야 합니다. 앉았다 일어날 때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거위발건이나 내측 측부인대를 의심해야 합니다. 슬개골 중앙에서 무릎 바깥쪽으로 쭉 나오시면 튀어나온 뼈가 만져지는데 이 부분이 외측 상과입니다. 슬개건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따라 나오면 튀어나온 뼈가 만져지실 텐데 이 부분이 제르디 결절입니다. 제르디 결절보다 조금 더 아래 무릎 바깥쪽에 튀어나온 뼈가 더 만져지실 텐데요. 이 부분이 비골두입니다. 외측 상과에서 비골두로 이어지는 인대가 무릎 외측 통증의 주 원인 중 하나인 외측 인대이고, 제르디 결절에서 외측 상과로 이어지고 외측 상과에서 허벅지 외측을 타고 지나가는 인대가 IT밴드, 즉 무릎 외측 통증의 주 원인 중 하나인 장경인대입니다. 마사지는 외측 인대와 장경인대를 위주로 혈액순환을 도와 회복을 도울 수 있는 결 방향과 근막의 유착을 풀어줄 수 있는 결 반대 방향으로 1분 이상 마사지 해주세요. 무릎 바깥쪽이 아플 때 무릎 바깥쪽이 뻣뻣하거나 당기는 느낌이 든다면 장경인대와 외측 측부인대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특히 러닝, 등산, 오랜 시간 자전거를 탈 때 허벅지 옆 라인이 단단하게 굳으면서 무릎 바깥을 잡아당기게 됩니다. 가장 나쁜 습관은 운동이 끝나자마자 스트레칭도 안 하고 그냥 멈추는 것입니다. 운동한 날은 꼭 허벅지 옆을 부드럽게 쓸어주고 가볍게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해야 합니다. 허벅지 전면부 대퇴사두근은 허벅지 안쪽에 내측 광근, 가운데 대퇴직근, 대퇴직근 밑에 숨어있는 중간 광근이 있고 허벅지 외측에 외측 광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다리를 들어보면 슬개골과 대퇴사두근 사이에 두꺼운 띠가 잡히는데 이것이 대퇴사두건입니다. 마사지는 대퇴사두근과 대퇴사두건을 위주로 혈액순환을 도와 회복을 도울 수 있는 결 방향과 근막의 유착을 풀어줄 수 있는 결 반대 방향으로 1분 이상 마사지 해주세요. 무릎 위쪽이 아플 때 무릎 위가 뻐근하거나 짓눌리는 느낌이 든다면 문제는 거의 허벅지 앞쪽 근육 대퇴사두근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허벅지 근육이 탄력을 잃고 짧아지면서 무릎을 위로 끌어당기게 되는데, 그게 통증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이런 경우 오래 앉아있기, 다리 꼬기, 무릎 굽힌 채 장시간 버티는 습관, 이걸 반드시 고쳐야 합니다. 앉아있을 때는 무릎을 90도, 허벅지는 자연스럽게 힘을 빼주는 게 기본입니다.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무릎이 한결 좋아지셨을 겁니다. 매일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좋지만 여의치 않은 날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또 손으로 하다 보면 힘도 많이 들어가고 깊숙한 근육까지 도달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사지를 조금 더 쉽고 정확하게 체력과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저주파 마사지기를 자주 사용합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사용하는 텐스 EMS 통감 저주파 마사지기는 기존 저주파 제품과는 좀 다릅니다. 그냥 근육을 자극하는 게 아니라 TENS 기술로 통증신경 자체를 자극해서 짧은 시간 안에 통증을 줄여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무릎 위, 안쪽, 바깥쪽처럼 손으로 정확히 누르기 어려운 부위도 패드만 붙이면 일정한 리듬과 강도로 깊은 근육까지 균일하게 자극을 넣어줍니다. 저는 자기 전이나 무릎이 욱신거리는 날 10분 정도만 붙이고 있어도 다음날 움직임이 한결 부드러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강도도 단계별로 조절할 수 있어서 예민한 날에는 좀 약하게, 뻐근한 날에는 조금 더 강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좋은 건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 라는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만약 지금 좋은 줄은 알지만 매일 손으로 마사지하는 게 조금은 번거롭거나 부담스러우셨다면 이 제품이 꾸준한 통증 관리를 도와줄 수 있는 꽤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혹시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 한번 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통증의 실마리를 함께 풀어볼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